为什么他这么多家里东西？爸爸这个。
응. 바나나, 바나나. 어이, 여자. 어유, 그래. 우와, 너무 예쁘다, 그지? 우와. 무, 소고기, 대파, 마늘 넣고 소고기 뭇국 할게요.
엄마 좋아했어.
음? 그 한국 마트 가가지고 이거 참치액 샀거든요? <gasps> 근데 이거 참치액 넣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치?
먹어봐.
나 어, 아까 엄마 거 먹어봤는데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오, 대박. 우와, 다 먹었다. <laughs> 대박. 최고다, 땅콩이.
走，收拾。
근데 꽃 폈어. 근데 너무 춥다. 벌써 이렇게 꽃이 핀다고?
와, 저거有一个小花。
<laughs> 예쁘다, 그치? 不是你画的吧？
想想说了，画了个人儿。
不是想想画的吧？这是，是是想想画的吗？
是。哦。
怎么这么会画？
想想说画了个人儿。
누가 그렸는데 이거? 어머, 왜 이렇게 잘 그려? 이거 사, 이거 땅콩아 네가 그린 거야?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이거 아니지, 네가 그린 거.
然后不可以穿鞋子 上课。
이거 너가 그린 거야? 뭐야?
然后不可 以穿鞋子上课。
누가 그렸어 이거? 누가 그렸어 이거?
我想吃 糖，我想吃 那个那个。
아니 이거 누가 그렸어? 누가 그렸어? 네가?
先喝水。
嗯。
와, 나 충격인데? 네 살짜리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 맞아?
妈妈，王爷的妈妈。
누구야? 얘 누구야?
아, 엄마고 아빠고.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응.
那你妈妈为什么头发这么多，还扎两个辫子？爸爸只有几根头发。
야, 이게 중국이나 한국이나 똑같네, 그리는 거는. 어머머머머머.
当空这个是什么？
이건 뭔데? 이 네모는 뭐야? 진아, 이거 네모는 뭐야? 이거 네모? 사, 이거? 아니, 사탕 먹는데 고르지 말고 수박 맛? 이거, 이건 뭐야, 네모?
这口袋，
口袋是干什么用的？这个
되게 크네.
口袋，口袋是用装东西的。
装什么？
我不懂。我给你画一个妈妈，还有爸爸，还有我。
갑자기? 그래, 세, 세 개야, 세 명 다 그려줘.
됐다.
치, 엄마 실망이야. 이거 W야?
응.
이야.
엄마写吧。
엄마는 못한, 못하는데 잘? 한번 해볼까?
이걸로 해볼래?
오, 알았어. 엄마 그려? W? W, 그지?
아니야. 봐봐.
그럼 오, 오. 오, 오. <laughs> 진짜 잘한다. 또 해봐. 또. 잘 쓴다. 또 너 뭐 쓸 줄 알아? 또 뭐 쓸 줄 알아?
음, 나도.
老公，过来看蜜蜂吃花了，过来，
하트?
我刚才看了。
我们都刚才看了一会儿。但我또 뭐 쓸 줄 알아?
嗯。
不好看。
야, 너 잘 쓴다, 오?
오！우리 집밥 띠 얘는 오, 엄마는 오.
<laughs> 어. 너 E 쓸 수 있어, E? 너 S도 잘하잖아, 그지?
예수?
这边桂花又开了。
야, 쌍션出来了. 많다, 과일, 그지?
엄마 이거 이거
이거 보자.
나 이거 좋아.
그러니까 이것도 맛있어, 그래.
나 이거 할래.
아니면 요거?
이거 살래. 이거 살래.
<laughs> 이거?
이거 나 이거 살래, 봐봐. 무슨
무지하게 많네. 뭐가. 포도 봤어, 지금 또.
나 포도 볼래. 나 포도 먹을래.
엄마 보고 뭐가 괜찮나? 씨 없는 걸로 사야 돼.
七块九，
七块九。오, 谢谢。
那好啊。你不要葡萄吗？
当红也还要吃？
要什么葡萄？
还有葡萄。
葡萄？没，里面的这个不要，下边的。嗯。
뭔데 얘?
응?
이거 뭔데?
얘가 오디야, 오디.
로디?
오디.
로디?
오디.
로디?
응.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거 맞아. 엄마 먹어봐.
엄마 먹어봐? 어머, 고마워요. 음, 진짜 달다.
달지?
음.
응.
嗯，
맛있다, 나도, 그지?
不吃饭吃这个就可以了。
음. <laughs>
先尝个葱花吧。
뭔데? 봐봐. <gasps> 진짜?
嗯，你不让你闻闻，让你闻闻，让你先闻闻。
<laughs> 아니, 나 먹어보게. 음, 음, 맛있다. 한 추이.
嗯嗯
아빠, 아빠这没有，这没有这个。
嗯，好吃吧？嗯，
와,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好吧。
뜨거울 때 먹으니까. 음, 음, 엄청 그거 해.
嗯，好吃啊。
뭐라 해야지?
嗯，
它直直接那种用烤箱烤的吗？
木炭。
<gasps> 진짜?
嗯，好几层，你看到没？
대박. 음, 너무 좋아.
吃个糖的吧。
嗯，
哇，
땅콩이 머리 곱슬곱슬해.
吃个糖的吧。
<laughs> 먹어봐.
哇，待会这个是甜的。
屁，
어디 갔어? 나비. 이거 어디 갔어?
这个不是。
저거 피읍이잖아. 내가 푸야, 푸, 파. 무슨 파.
<laughs> 다？
어, 비읍 어디 갔어? 비읍 잘 찾아봐.
응, 하나 또 있다, 또 또.
잘 찾아봐.
어, 어, 어,
那
야, 아빠 바나나 있다. 바나나.
那
바나나.
나는
땅콩이는 최고.
최고.
<laughs> 땅콩이 타조?
뭔데? 타조?
타조.
타조 어디 있어?
타조.
他
이거.
오, 타조!
이거 타조 오는 뭔데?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쓰는 거야.
他
음, 뭐, 홍,
他
오, 타, 맞아. 조, 조. 그
这
이거.
초잖아, 초. 조. 아까 땅콩 자전거 찾은 거 어디 갔지? 지읒? 그거 아빠 주면 되는데.
这样都不行，
그거 다 초잖아, 초.
这样都不行。
啊！你把我这个叫叫在这一边了，我找不到怎么办？我不玩了，我不玩了。 이거, 어, 두 개네.
응. 어. 어떻게, 너 잘 까냐, 그거?
이거, 이거,
있지?
음,
맛있지?
한 개 다 먹었다.
그니까.
맛있지?
음,
그지? 안에 많지, 콩.
음, 팅 팅 팅，我尝尝。
不用你尝，先放下。
嗯，
먹어봐, 맛있어.
你那没个，你那没个，嗯。
와. 음. 뜨거워. 와, 아빠 하는 거 봐봐. 옳지? 와, 짱구리 봐. 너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너무 많이 넣었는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애기.
这个不要，
파인애플은?
안 돼, 돼, 돼.
아빠 하는 거 봐봐. 아빠 봐봐.
여기 물 있나?
야, 아빠 잘한다. 야, 아빠 고수야. 어, 고수야 하니까 고수 먹네. <laughs>
이렇게 봐.
有点干了。
괜찮아. 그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돼. 옳지. 이거 땅콩 소스랑 땅콩이 봐봐.
嗯， 好吧，好吧。
자기야, 니 빵빵 샹샹 봐. <laughs> 먹고 있어. 맛있지? 어때? 그지? 음.
음.
음, 새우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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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새우는 없어, 새우? 음. 아, 좋아. 마음에 들어, 오늘 아주. 어? 다 먹었어. 대박스.
와!
어? 일로 와봐. 엄마 좀 봐봐. 엄마 좀 봐봐. 아, 엄마 좀 봐봐. 아, 여기 저 식물 보는 이런 뭐지? 식물이랑 파는 곳인데 한번 와봤어요. 어, 마음이 너무 평화로워. 이걸 보고 있으니까. 다 사고 싶어. 너무 이뻐. 박하 있다, 박하. 페퍼민트. 아, 냄새 좋아.
로즈메리도 저렇게 많고. 어머, 저렇게 크냐? 요즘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잡초 같은 거가 유행이더라. 저 수국도 이쁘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자. 어머, 너무 이뻐. 너무 잘 해놨어. 그래, 이거, 이거, 이거가 이렇게 비싸다고. 이런 거는 진짜. 이 색깔까지 이렇게 하얀색 반점 있는 건 더 비싸. 어, 저 화분 좀 봐야겠다. 어, 이쁜 거 많아, 요즘에. 화분도 이쁜 거 진짜 많네. 이거 봐, 완전 예술품이야. 이런 거는 진짜 예쁘네. 요즘에 유행하는 거야, 리우싱. 너 이거 봐봐. 이런 게 유행이라고.
这是豆子，
어.
豆子。
타오츠 맞았어. 대박이야. 너무 멋지다, 이런 거. 와, 이거 봐봐. 봐봐, 자기야, 이거 봐. 이런 것도 있어. <gasps> 우와, 이런 것도 너무 좋아. 정원은 없지만. <laughs>
这干 刚开始。
여기는 카페. 와, 여기 완전 무슨 유리정원 같아. 너무 좋다. 여기서 커피 먹으면 대박일 듯. 这草莓怎么卖？
十五，对，
十五，但是还得换那种好的盆儿吧。
可以，我给你换就是。
谢谢。
你现在过来，这个叫什么名字？
老板，老板，
这个 是小叶紫檀，
너무 좋아.
小叶什么？
小叶紫檀，这 个盆景，
여기 이제 꽃 폈으니까 여기 지금 딸기 되고 있어요.
观赏价值，有很高的观赏价值，那种粗的大的啊，都卖到。
땅콩이가 그려온 그림. <laughs> 귀여워. 요거 동그란 게 쇠똥구리. <laughs> 태양, 나비, 꽃.
老虎。
什么在隐身在动？
아.
먹어, 자기야.
좀 이따가 피자 오는데?
응, 피자 또 오고 있대, 지금.
엄마先别吃，因为因为因为要皮夹来一个等等，
왜? 어.
先等等。
<laughs> 청도 맥주야. 잘 보여줘야지, 이렇게. 짜란. 이거 为什么红色的？为什么不是绿色的？这是？
这有可以玩这个吗？
옛날 피자나라 치킨 공주 느낌?
我不吃。皮夹，我皮夹먹어 나，나 피자 먹어 나。
왜? 너무 맛있어. 맛있지? 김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아빠，这是这就一个花纹，这还。
음.
나 키즈에 엄마 그래 다 저게 있는데.
뭐라고?
나 키즈에.
김? 너 김 있다고? 엄마는 김 넣었어, 여기다가 안 해. 뛰면 안 돼, 안에서.
你往这。
你再弄些事，我给你弄。
我要， 我的酸的，
어여, 짠. 어여, 그래.
我的酸的。
왜? 너무 셔?
知道吧？有点多了。这是什么肉？
没有。
花老了吃。这些都是。哎呦，
好了没有？
什么东西？那个菜。
八九十十一十二十三十四
이제 집에 갑니다. 맛있게 먹고 술 먹고 막차 타고 집에 갑니다. <laughs> 뭐해? <laughs> 뭐가 땅콩이야.
刚空一空。
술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오늘.
然后爸爸，然后送你上学的时候都完成好不好？好，好吧。
<laughs>
这刚才那是什么？
우와, 너무 이쁘다, 그지? 우와, 얘 딸기도 지금 이제 조금씩 빨개지고 있어. 이거 봐. 그지? 우와, 딸기 되게 많아. 그리고 이거 안에 지금 여기도 막 엄청 많고. 대박.